안녕하세요, 언니들. 오늘 우리가 함께 발음해 볼 이름은 C R Y S T A L 이 발음입니다. 이 발음은 어, 주의해야 될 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어, 처음에 Chris, Chris 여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Y가 syllable 끝에 가지 않고 이렇게 중간에 오게 되면 이 Y는 short I 사운드가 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gym, him 이런 데서도 보면 G Y M 이라는 단어를 써놓고 이 Y가 short I 사운드로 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것처럼 Chris, Chris 하지만 여기 Y가 Christ가 아니라 Chris 이렇게 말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T, O 이 발음인데요. 여기 뒤에 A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A 같은 경우는 앞에 Chris 할 때 강세를 받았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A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못 받아서 소리가 엄청 약해집니다. 그래서 T, all 이게 아니라 T, O, O schwa 사운드라고 하는데 힘 빠진 모음 소리입니다. T, E, O 합쳐져서 tall, crystal, crystal 이렇게 사는 겁니다. 어, 제일 끝에 나오는 L 사운드가 상당히 어려운 소리인데요. 이 L 사운드는 강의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설명이 너무 길어서요. Anyways, that's how we pronounce crystal. Alright, we'll see you next time, Crystal. Bye-bye.